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소울본즈 플로우엑셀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요, 헤이, 오, 밀하우스. 어이, 어이, 어이.
See my thug, see that kid with the pump shotgun. Bust your leave your whole shit numb.
오.
Mm, what's this? Smell like this. That's the got the track.
밀하우스 루키.
You need to push out the style they got. Shaolin struck through the Shaolin slump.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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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olin drunk. Niggas don't dare step in his way. Kids ain't playing over here. But up only one way, and that's my way. Grim Reaper calling, judgment day. Day.
Nice low. Nice control. 오, 루키. Nice 루키. 오, 오.
나를 완성하겠어. 다시 하나의 새로운 다시 시작됐지. 내 사랑이 전혀 없는 것. 내 힘겨운 눈물이 말라버렸지. 무모한 널 날리고
형, 형님도 제가 그 고등학교 때 미국 시애틀에서 이천이 년 그 Expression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뭔가 약간 영감을 많이 받고 약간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 루키 형이 있었어요.
어 너무 경이롭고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하루하루가 조금 예, 약간 꿈꾸는 것 같이 신기하고 예, 너무 뭐 너무 좋습니다. 전국 투어 도와주실 거죠? 네.
그, 네, 뭐, 네. 제가 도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 당연히 도움드리죠.
아 근데 진짜 제이팍이 정말 너무 많은 부분들을 저희한테 도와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좀 친한데도 너무 보면서 제가 뭐 여기 앞 옆에 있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나이 많은 사람 적은 사람 통틀어서 진짜 박재범 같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멋있어요.
에이, 에이, 제이팍 유일무이.
감사합니다. 제가 적어드린 대로 그대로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Nice shot.
뭐,
자, 승패는 없습니다. 자, 사이퍼 battle은 음악이 나온 후에 Alright.
Legendary Physics. Sexy guy.
Let's get it, let's get it.
유혹은 깊고 진해. Too hot, too hot. 막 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카스모에 탈 때까지 next.
뒤로. 오케이.